말하는 거야, 알았지? 여기, 여기 나와 있는지 모르겠다. 여기 최대 최소 정리 보면 어떻게 돼 있어? 닫힌 구간 내에서 연속이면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이 있다라고 얘기했지. 그러니까 이 얘기 말하는 거야. 그럼 이거는 반대로 이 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동, 있다? 그 말이 무슨 뜻이야?
연속.
이 구간에서 연속이냐라고 묻는 거야.
네.
됐지? 그럼 연속인 구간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니까 함수를 잘 봐봐. 함수를 잘 보니까 이게, 이게 분모가 영 될 때 불연속이었지.
네.
분모 영 되는 곳이 어디야? 마이너스 일이랑 사인 거 뭐야?
사.
그 외에는 전부 다 일이라 그랬으니까, 그지? 여기, 여기 일이라 그랬고, 그지? 여긴 함수가 이런 게 있으니까 요때 불연속이었겠지? 그럼 이걸 포함하지 않는 구간이어야 돼. 됐어? 자, 그래서 a에다가 마이너스 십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구부터 가볼게.
네.
정수니까, 그지? 자, 마이너스 구 괜찮아? 그래서?
아니.
되지 뭐. 마이너스 구를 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십부터 마이너스 팔까지 아니야? 아니, 마이너스 십부터 마이너스 팔까지 이거 연속 맞잖아. 불연속은 여기서 발생한다며.
마이너스 일이랑 사 사이 아닐걸요?
아니 아니 그 얘기가 아니라 얘를 이게 포함하고 있으면 불연속이 나온다고. 여기서 불연속이야. 알았지? 함수 그림이 이렇게 될 거야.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될 거거든. 함수 그리면 이렇게 될 건데 여기 있으면 연속이 지금 함수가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있으면 연속이지.
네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세요. 마이너스 십부터 마이너스 팔까지. 여기서는 연속이죠. 그러니까 a가 뭐야? 마이너스 구 된다는 얘기지. 가능. 마이너스 팔은 되나? 마이너스 팔 넣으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구부터 마이너스 칠까지 연속 맞아? 맞잖아. 그럼 마이너스 팔도 되고 마이너스 칠도 됩니다. 그럼 안 되는 곳 어디야? 요거 포함하면 안 된다 그랬지.
네.
얘를 포함하는 곳이니까 어디야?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될 때, 그지? 그러면 요거 하나, 둘, 셋 정도가 안 되겠죠. 요 구간의 길이가 이라서 그냥 빨리 찾으면.
네.
됐어? 여기는 사였으니까 여기도 하나, 둘, 셋 정도가 안 되겠지. 여섯 개가 총 안 될 것 같고 전체는 개수가 몇 개냐면 아홉 개, 아홉 개, 한 개에서 열아홉 개인데 여기서 여섯 개 빼면 되겠구만. 그지?
네.
그래서 열세 개 정도가 될 거예요.
네.
이거라 그랬나?
오, 공, 네.
음. 보자. 음, 음.
요거, 요거 C랑 C 뿔 삼이 있으면, C랑 C 뿔 삼이 있으면 이 바깥쪽에서 이 함수래. 그치? 요 사이에선 요 이 차 함수래. 근데 이 연속이라며. 그럼 이 차 함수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겠다. 그치? 자, 이해됐니? 그래야지 연속이지.
네.
맞지? 근데 영보다 큰 곳에 대하여 최대, 최소값이 육이었대. 됐지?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는 에이비씨를 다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, 일단 첫 번째, 그 이 이차 함수랑 이, 아, 이 이차 함수랑 일 차 함수가 만나는 곳이 C랑 C 뿔 삼이었나 봐. 그럼 두 근이 삼만큼 차이가 난다는 뜻이야. 그럼 니들 둘을 만족시키는 걸 한번 찾아볼까? 니들 둘이 만난 데가 어디예요? 즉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b와 x 플러스 a가 만나는 곳이 어딥니까? 즉 니가 넘어와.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a는 영이다. 됐지? 그럼 근계, 근계관 쓸게. 근과계수 관계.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다? 오다. 근데 끝났어. 야, 두 근이 지금 삼 차이가 나는데 더해서 더해서 오래잖아. 일이랑 사겠지 뭐, 그지? 그 요가 일이고 요가 사. 일이야. 사야. 오케이. 됐지?
네.
졸, 졸려. 씨, 잠 좀 깨. 잠 좀 깨. 응?
네.
그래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사야. 근데 얘는 어떻게 돼? 이 차 함수는 대칭축이 이였어. 이, 여기 대칭축 이에 있는 거야. 됐지? 최소값이 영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최소값이 여기서 나와야 될 거 아니야? 그 이 대입하면은 육인가 봐. 여기다 이를 대입해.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b가 육이다. 됐지? 뭐 어떻게 돼? 마사니까 넘어가면 b는 십이다. 졸라 쉽네. 이제 음.
네.
A 값은 어떻게 되면 돼? 여기서 만나면 되겠지? 일 넣어서 똑같다. 여기다 일 넣어서 여기다 일 넣어서 둘이 똑같다. 그치?
네.
응. 나머지 풀어보, 풀어보면 되지? 예. 얘는 어, 실수 t에 대해서 곡선이 이렇게 있대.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 녀석이랑 이 직선이랑 교점의 개수를 에프티라고 얘기를 했대.
네.
그러면은 얘가 지금 그림을 그려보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일로 보고 요건 지금 x 마이너스 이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 가지고, 아이고, x 마이너스 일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 가지고, 알았지? 어, 앉아, 앉아, 앉아. 일, 일이 꼭지점이야, 그지? 일, 일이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은 이 차 함수야. 됐지?
네.
응? 그리고 얘가 있는데, 에? 얘랑 교점 개수를 에프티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냥 원래 그냥 이렇게 풀면 돼. 니들들이 똑같아요. 판별식 D를 저 볼게요. 그래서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 교점이 몇 개야?
두 개,
두 개. 판별식 D가 영이면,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으면, 어, 그렇게 하면 돼.
한 개, 없어.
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 그냥 이렇게 할게. 이게 할게. 내가 여기서 그래프 그리려고 그랬거든. 절편 일인 거 이용해가지고. 그래서 기울기가 너니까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고 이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안 해도 될 거야. 그냥 바로 갈게.
자, 얘랑 얘랑 연립하자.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이티엑스 플러스 일과의 교점을 찾을 거고 네가 넘어올 거야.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이 괄호 열고 t 마 일 x 플러스 일은 영이다. 판별식 쓸게. 지금은 사분의 d 공식으로 써보자. 판별식 가운데 거 반만 제곱하시고 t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일, 영보다 큰지 같은지 작은지 그치? 그래서 어, 네, 다 끝났어, 다 끝났어.
네.
자, 그러면은 어차피 같은 거 기준으로 갈 거니까 얘는 이제 인수, 아니, 저 뭐야, 곱셈 공식 풀어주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꺼져 꺼져. 그럼 얘만 남고 t, t 마이 그지? 그럼 이거는 알볼 이차함수 그래프 영과 이에서 큰 가지는 즉 여기서는 두 개, 하나, 영 개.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거야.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아이, 밖에서는 두 개, 여기선 하나, 여기선 영 개 됐지?
네.
이렇게 그려진다고. 그럼 다 끝났어. 영 마이너스로 갈 때 에프티, 영 마이너스로 갈 때 에프티, 이네, 그지? 이 맞지, 그지? 어, m이 일보다 크대. 그럼 y는 엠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, 어? y는 엠티? m이 일보다 큰데 y는 엠티, y는 에프티. 그래프 만나지 않는다. 뭔 소리야 이게? 아, y는 엠티. 자, 보자. 자, 이게 에프티 그래프잖아. 엠티면 원점 지나는 일 차 함수인데 이게 기울기가 일보다 크다 그랬지.
네.
기울기가 딱 일이면 이 이를 지나니까 딱 여기를 지나갈 거야. 기울기가 일보다 크면 이렇게 지나가지. 그럼 안 만나겠지.
네.
<clears throat> 니은 된 거고. 디귿. 디귿은 얘가 실수원자 집합에서 연속이냐 이렇게 물었는데 어차피 에프티가 영과 이에서 불연속이구만. 근데 거기서 얘가 보니까 t, t마 이가 돼가지고 그때마다 영이 됐지. 어차피 연속 함수가 영 되는 곳이 불연속 함수가 불연속인 곳이니까 둘이 곱하면 연속 됐겠지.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. 다 맞네.
근데 오 번에 또 틀렸는데요.
에?
오 번에 또 틀려가지고.
틀리다고? 왜? 그럴 리가 없는데? 육 번이 오 번이 아니라고?
지금 저기.
맞잖아, 이씨.
어? 제가 진짜.
없구만.